엄마 저번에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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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이랑 같이 지민이 만났대 맞지? 피 얹은데 내 친구들이야. 하다. 아, 하다네. 엄마 오늘 쓰리예요? 저번에 지원이가 만났잖아 맞지? 엄청 만나봤지 친구들이. 홍주요? 홍주연 아니야. 오빠가 응, 오빠가 홍주연이다. 정말 반장은 나도 홍주연이래. 미안해. 괜찮아.
단백질 추가합니다. 반 숟가락. 설거지하고 이제 커피 한 잔 마셔볼까 하는데 신랑이 커피를 한 잔 사다 주고 갔습니다. <laughs> 이런 거 한번 남겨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저는 이거 먹고 오늘은 진짜 운동 가려고요. 어, 진짜 갈 거예요. <laughs> 지금 이건 아보카도, 아보카도 베이글. 근데 <laughs> 이거 하나는 먹었어요. 이, 네, 이건 먹었어요. <laughs> 이거 먹고 운동 다녀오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화요일이에요. 시월 사일인가? 화요일이고 어제 운동 안 가고 이것저것 많이 먹었는데 오늘도 진짜 가기 싫은 거예요. <laughs> 근데 동생이 오라고 문자 해가지고 갔죠. 운동을 갔다 오면 저희도 말씀드렸듯이 아까워서 뭐 이것저것 먹기가 싫어지거든요. 그래서 운동을 가야죠. 사실 오늘 아침에 마카롱 어제 남은 거 네 개 다 먹었거든요. 오늘 아침에. <gasps> 진짜 맛있어. 너무 맛있어서 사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는 우둔살이랑 단호박 구웠고 요거 샐러드랑 오늘은 김치 가져왔어요. 김치랑 같이 먹으려고. 오, 라락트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. 그냥 식단을 기본으로 <laughs> 똑같은 말 반복하는 것 같은데 계속 식단 먹고 뭐 다른 거 먹어야 될 상황이 생기면 그냥 먹고 운동하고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공복 유산소도 컨디션 좋을 때는 하고 아닐 때는 안 하고 그래야지 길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먹고 저녁에 아마 단백질 위주로 식단 한번 갈 것 같아요. 밥, 닭가슴살 백 그램이랑 김치 두 종류랑 먹을, 먹을.
오늘은
아까 저녁 다 먹었는데 뭐가 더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마이프로틴 볼이거든요. 이거 초코볼. 근데 이거는 다른 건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단백질 그 맛이 나요. <laughs> 단백질 맛이. 그거 음. 음. 이거 나중에 우유에 태워 먹어야 돼. 아몬드 브리즈에 먹던지.
삐리
어, 뭐 계속 먹고 싶어요. 한번 입 터지니까 계속 먹고 싶어요.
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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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리. 오빠도 주세요. 오빠도 주세요.
음.
삐리삐리. 오빠도 줘야 된대요. 오빠가.
엄마, 우리 양 피운 다음에 나 타자, 고양이를.
오늘 노른자 두 개랑 흰자 세 개, 총 다섯 개예요. 이렇게 오늘 아침은 단백질.
진짜만 좋아하잖아.
오늘 공복 유산소 하고 단백질 쉐이크 먹었어요. 이렇게 먹고 오트밀이랑 같이 먹으려고요.
나 피부 진짜만 좋아하잖아, 맞지?
맞아. 정연이 오트밀에 아몬드 브리즈 넣었고 계란이랑 김치 이렇게 아침입니다.
응. 엄마, 나한테, 나한테. 어,
오늘은 응. 어, 오늘 영양에 파파 네, 맛있는 걸 먹고 있네요.
응, 엄마 이거 준비, 시작. 언니, 우리 괜찮아?
아, 나는 나는 그렇게 먹을래 밥이다.
찰까?
아까 그 계란이랑 아침 먹고 <clears throat> 아침 먹고 이 아이들을 벌써 텅텅 다 비었. 저는 텅텅 다 비었어. 다 먹었어. 어, 남았다 조금. <laughs> 이거 이거보다 이게 진짜 열 배 더 맛있어요. 진짜 완전 고소하고 달콤하고 이것도 뭐 간간히 맛있긴 한데 아 이거 이제 다 먹었어요. 안 시키려고요. 아 이제 그냥 집에 있는 걸 다 먹고 안 시켜야겠어요. 와 진짜 이건 아니다. 통밀당 단백질. 단백질 십 그램, 탄수화물 삼십 그램, 당 사 그램, 총 칼로리 백육십사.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? 어? 생각보다 작네. 음. 위에 인절미 맛이 약간 나긴 나네요. 이건 제로 초코 스프레드. 이십 그램당 십사 칼로리. 당이 영이에요, 당. 저는 아마 집에 있는 걸 다 먹어야지 이게 끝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이때 동안 참았던 게 있으니까 그냥 먹고 싶은 대로 좀 먹으려고. 됐다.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음, 안 떨어져요. 아, 이거 식빵에 바나나 올리고 이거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. 와, 이거 생각보다.
식빵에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나중에 빵 위에다가 진짜 스프레드해서 먹어야겠다. 저는 <laughs> 모르겠어요. 완전 파삭파삭한 게 아니라 약간 눅눅하면서 바삭 이런 느낌이야 이게. 제가 사놓고 안 먹어서 그런가? 저는 이제 베이글 먹을 거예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다이어트 하는 기간 동안에 먹고 싶은 걸 이것저것 많이 사놨었거든요. 못 먹으니까. 그게 그때는 진짜 큰 도움이 됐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근데 끝나고서 유지하려고 생각하니까 그것조차 못 먹겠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며칠 전부터 입이 터져가지고 이제 먹기 시작하는데 먹고 싶었던 거를 어느 정도 좀 만족할 만큼 먹어야지 이게 식탐이 내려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좀 먹으려고요. 운동은 계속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. 근데 이게 맛있는데 진짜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양도 적지만 먹고 나면 다른 음식이 또 먹고 싶어요. 이거는. 다른 것도 다 똑같나? 음, 맛있어요. 이거 딱 한 개 반이 딱 맞을 것 같은데. 양이 말이에요, 양이. 음. 아빠가 드시고 하나는 엄마가 지금 먹으려고. 오늘 아침.
음,
너 줄까? 조금 먹어야 돼. 코피 나서.
음, 네.
응.
오늘 아들 치과 갔다가 이제 유치원 가는데 배고프다 갖고 크루아상 사준다고 뚜레쥬르 갔다가 제빵도 조금 샀네요. 치즈빵 아까. 전 이거 맛있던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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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원래 도너츠 사 먹으려고 했는데 <laughs> 문을 안 열었더라고요. 다행인지 불행인지. 와, 치즈 진짜 많이 들었다 이제. 음, 맛있다. 막 요즘 잡다한 거 먹었더니 얼굴이 막 뒤집어져가지고. 음. 달콤한 밤이 듬뿍 맘모스. 처음 먹어봐요. 한 입만 먹어보고 가려고요. 음. 되게 맛있다고. <laughs> 근데 저, 제 입에는 그냥 그래요. 음. 음.
맛있어. 음. 음.
음.